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이번 시간 우리 이 에이디테크놀로지 분석을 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하반기 정말 우리 시장 이렇게 뜨겁게 달굴 후속 급등주 추천까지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에이디테크놀로지가 지금 이렇게 반등을 할 때마다 계속적으로 저항을 받은 이 자리를 지금 확실하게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해놓고 이 단타 물량까지 이렇게 소화하는 흐름 이후에 재차 상승을 하는 이런 건강한 흐름을 이렇게 딱 만들어가고 있죠. 자, 이 회사 홈페이지에서도 이 기업 개요를 보시면은요, 자, 이렇게까지 딱 강조를 하고 있는 만큼 바로 이 삼성 파운드리와의 DSP, 그러니까 디지털 솔루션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있다. 이 점이 더욱더 이렇게 크게 부각이 되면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 이슈인데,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그 중요한 부분 딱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를 해왔고요. 이거 하나하나 설명 다 드릴 건데 일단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에이디테크놀로지 종목명 그냥 맨 앞에 세 글자 AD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우리 에이디테크놀로지만의 개별 호재 내용 그리고 그 일정까지도 제가 자세하게 좀 적어놨는데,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들어온 세력들 뭐 보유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걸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거든요. 한마디로 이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어요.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계산을 해가지고 넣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를 딱 터트리면서 마지막 이런 급등 파동을 만들어 갈 텐데, 자, 곧바로 여기서 호재 터트리고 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흔들기 이후에 호재 터트리면서 올라갈 거거든요. 왜 이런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럼 이 안에서 어떤 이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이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단타던 아니면은 스윙이던 간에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식으로 쫓아다니고 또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 소중한 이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커질 이 변동성에 오히려 여러분들 편안하게 대신 기회로 삼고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지금 시점부터는 대응이 가장 중요해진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돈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 번호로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맨 앞에 세 글자 AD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도 좀 쫓아가서 수익 좀 극대화하시길 바랄게요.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마지막 이렇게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고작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요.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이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지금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요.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그 마지막으로요, 서두에 말씀드렸죠. 후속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3시부터 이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 있지 말고 3%든 5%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